인내하는 네, CEO와 동료 햄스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재정적 자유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고자 합니다. 마음가짐 요령부터 결혼하기 전에 물어봐야 할 질문까지 여러분을 위한 훌륭한 재정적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인도에서는 심각한 모노폴리 게임이 진행 중입니다. 어떻게 햄스터리의 금가루를 가드 채울 만큼 부자인 사람들의 바로 옆집에 땅콩으로 연명하는 사람들이 살수 있을까요? 제가 스크루지 맥덕과 그렇게 가까운 곳에 산다면 간식을 달라고 문을 두드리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알고 보니, 우리가 모두 부자들을 습격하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모두, 우리 머릿속에 있죠. 그게 어떤 건지 살펴봅시다. 인도에는 빈부격차가 엄청납니다. 한 달에 8달러를 버는 사람도 있고, 억만 장자인 사람도 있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억만장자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왜 그냥 문을 두드리고 음식을 가져가지 않을까요? 우리 뇌는 다른 사람의 성공에 대처하는 메커니즘을 발달시켰다고 합니다. 저도 성공한 사람들을 볼때제 뇌에서 그런 현상을 보았습니다. 그 반응 중 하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반응 중 하나입니다. 다른 하나는 그 사람이 그것을 물려받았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그 사람이 훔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반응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와~ 저 사람은 내가 배울 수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겠지? 그래서 저렇게 성공했구나. 우리의 작은 햄스터들은 그냥 앉아서 생각만 하도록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작은 플라스틱 터널에 갇혀 있다면 한주 같이 트릭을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아니면 그냥 거기 앉아서 질투하지 않는 척하는 것도 좋겠죠. 그것도 효과가 있을 거예요. 힘들게 번 돈을 반짝이는 장난감과 멋진 바퀴에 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다면 저희와 이야기를 나눠봐요. 남은 여생 동안 파산한 햄스터 익스프레스가 되지 않도록 하지 말아야 할세 가지를 살펴보세요. 부자가 될 때까지 하지 말아야 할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고상급 호텔, 비싼 식사, 디자이너 옷등 호화로운 라이프스타일. 이런 것들은 당신을 계속 가난하게 만들 것입니다. 대신, 주식, 암호화폐, 부동산과 같은 자산을 구입하세요. 그러면 원하는 삶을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싼 자동차 몰기. 차량은 가장 큰 재산 손실 요인입니다. 자동차는 가치가 떨어질 가장 비싼 물건입니다. 그냥 싼 것을 타서 고장날 때까지 타세요. 세 번째, 친구나 가족에게 돈 빌려주기. 친구나 가족에게 돈을 빌려주면 갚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발생합니다. 정말 도와주고 싶다면 돈을 주고 자선이라고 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사치를 좋아하는 바보처럼 살지 말고 비싼 먹이와 고급 친구류에 손대지 말라는 말인가요? 아퀴가 내가 필요로 하는 유일한 자동차긴 하지만, 음, 멋진 차를 굴리면서 햄스터 사촌이 내 간식보관함 근처에 가게 하지 말라는 거죠. 잘 알았어요. 햄스터가 과자를 먹어 치우는 것보다 더 빨리 돈을 빨아들이는 일이 있습니다. 결혼식장에 들어서기 전새 가족을 재앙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 꼭 물어봐야 할세 가지 질문에 대해 현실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꽃과 축가는 잊으세요. 빚에 대해 이야기해 보죠. 장담하건대 이런 이야기를 미리 나누면 나중에 큰 돈을 절약할 수 있을 거예요. 결혼하기 전에 모든 사람이 해야 할 가장 큰세 가지 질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좋은 질문 중 하나는 묻고 싶지 않은 질문일 거예요. 자기 비이 얼마나 있어? 첫데이트에서 수입이 어떻게 되세요? 인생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같은 질문을 하고 싶지 않은 것처럼요. 당신이 묻고 싶은 것은 부채에 대한 견해입니다. 부를 쌓는 데 있어서 당신의 가치관은 무엇인가요? 저는 그것이 현재 상태보다 그 사람에 대해 훨씬 더 많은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이렇게 말하지 않겠죠. 빚제 없는 사람, 백만장자 같은 사람을 찾는 게 좋을 거야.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디를 향해 가려고 하느냐가 중요하죠. 빚제 매달려 수입보다 지출을 계속 늘리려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함께하고 싶은 사람은 아닐 테니까요. 오늘날 미국에서 이혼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돈 싸움과 금전 문제입니다. 우와! 따라서 돈에 대한 가치관이 무엇인지와 같은 몇 가지 좋은 질문을 통해 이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정에서 자란 환경은 어땠나요? 돈에 대해 자주 이야기했나요? 돈에 대한 생각과 돈에 대한 패러다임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가장 큰 질문이 자신보다 더 귀여운 햄스터를 키우는 게 괜찮으세요? 라고 생각했는데요. 알고 보니 큰 거래를 협상하는 것처럼 부채와 가치관에 대해 물어봐야 하더라고요. 솔직히 수입보다 지출이 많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지금 어려운 질문을 하지 않으면 마지막 양상추 한 조각을 두고 싸우게 될지도 모릅니다. 더 많은 지혜를 얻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입니다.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안녕. 안녕하세요. 새로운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금융계에서 성공하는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물론 그렇겠죠. 인터넷에는 수많은 이론과 방법이 넘쳐나기 때문에 머리가 지끈지끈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조사하고 경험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정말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동영상을 골라왔습니다. 이 영상에서 트레이딩 전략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한번 확인해보세요. 제 전략은 무엇일까요? 저는 정말 추세선과 약간의 지지선과 저항선만으로만 거래합니다. 저는 항상 추세선을 사용합니다. 여기에는 하나의 터치 포인트와 두 개의 터치 포인트가 있고 이것이 플래티넘입니다. 이게 좋은 예입니다. 이 상승 추세선에는 하나, 둘, 셋, 거의 네 개의 터치 포인트가 있습니다. 추세선이 깨졌기 때문에 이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하락 추세선에 한 개에서 세 개의 터치 포인트가 있다고 가정한다. 음 추세선이 꺾였다고 가정해 봅시다. 저는 여기서 롱 포지션을 유지할 것입니다. 이제 살펴볼게요. 우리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추세가 지속되는 한이 포지션을 유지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 방향으로 추세가 이어지지 않는 시점은 가격이 그 추세를 깨는 때입니다. 1월 2일이 플래티넘이 더 이상 상승 추세를 보이지 않는 날이 될줄 알았냐고요? 아니요, 몰라요. 따라서 플래티넘 가격이 더 이상 현재 추세에 따라 움직이지 않을 때 포지션을 청산하고 수익을 실현할 것입니다. 이것이 제 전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와. 이런 전략만 있다면 진짜 점쟁이가 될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특히 견과류에 대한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요. 집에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트레이딩에 뛰어들기 전에는 시작자본이 필요하겠죠. 자금을 늘리는 방법에 대한 동영상을 찾아보았습니다 노트북을 켜세요. 다른 사람 밑에서 같은 일을 열심히 하면서 100만 달러를 벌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만 달러에 도달하려면 뭔가 다른 일을 해야 합니다. 무엇을 다르게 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직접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간과 머리뿐만 아니라 돈으로도 수익을 내야 하는 시기이므로 무언가에 투자해야 합니다. 거래 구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약간의 지분을 확보해야 합니다. 어떤 방식 형태로든 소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비즈니스 내부의 오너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종류의 상승 잠재력을 가져야 합니다. 공립학교 시스템에서는 그런 부분을 가르치지 않죠. 네, 그런 건 전혀 가르치지 않아요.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우리 학교에서도 이걸 가르치지 않았지만 가르쳐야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있으니까요. 수익 경쟁에서 항상 한발 앞서 나가기 위해 새로운 에피소드를 놓치지 마세요. 하지만 트레이딩의 지식과 기술이 정말 그렇게 중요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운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트레이더가 올바른 교육을 받으면 공정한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좋은 질문입니다. 트레이딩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고 성공적인 트레이더가 되고 기술적 분석을 배우고 가격 행동을 배우고 리스크 관리, 즉, 손절 주문에 대해 배우면 주식 시장은 하방 리스크를 보호할 수 있는 놀라운 도구를 제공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즉, 50에 100주를 매수할 경우 49.5에 스톱 오더를 넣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래가 나에게 불리하게 진행되더라도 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일을 의향이 있는지 파악할 수 있어야 해요. 매일 200달러를 벌기 위해 50달러를 기꺼이 일을 의향이 있는지요. 하지만 50달러를 벌기 위해 200달러의 위험을 감수하지는 않을 거예요. 한 번의 패배가 있으면 네 번의 승리가 있어야만 균형을 맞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게임의 규칙을 파악하고 이건 모든 사람이 배워야 합니다. 성공적인 트레이더는 기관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걱정하지 않습니다. 적절한 분석과 올바른 도구 사용법을 아는 것이 진정한 전문가를 구별하는 요소입니다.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안타까운 점은 인터넷에 지혜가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가치 있는 것을 배우기까지 반복을 거듭해야 했죠. 트레이딩을 배우기에 정말 환상적인 시간이에요. 성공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여기에서 공유하는 인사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친구들. 좋아요를 누르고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